증거. 증거는 증거인데 어떤 증거? 연구에 의해서 모아진 증거는 does prove, 증명하고 입증하고 있는가. 그래서 다이아 정답. 그래서 답이 It has detrimental effect on the human brain. 정우야, detrimental 무슨 뜻이야? 앞단원의 음식 쓰레기에서 했는데. 그렇지, 잘했어요. 해로운 영향을 끼친다. 나쁜 영향을 끼친다. 그죠? 그 다음, reading skills. Why were green building rating systems developed? Were developed 밑줄 쳐서 수동태. 이러한 친환경 건물 등급 제도는 왜 만들어졌지, 혜인아?
C.
그렇구나. To assess. Assess가 무슨 뜻이라고 다현아 아까? 아까 뭐였지, 윤호야? 평가하기 위해서 효율성과 환경의 해로움을 건물들의. 자, 그 다음 Why was the purpose of the study conducted 끊고 by the Harvard T.H. Chan School of Public Health? 이거 어제 지상이가 그저께 해석했었죠? Purpose가 윤호야? 목적. 이 conduct는 무슨 뜻이노? 그렇지. 여기에서 실행된 연구의 목적은 뭐였느냐? 그래서 다현이 정답. 그렇지. <laughs> Testing the effects of CO2 levels on cognitive function. 인지 기능에 on 동그라미 쳐서 끼치는 미치는 인지 기능에 끼치는 CO2 농도의 영향을 실험하기 위해서. Number five, what are the results of the cognitive test? 그래서 what이 동사죠? 인지 실험의 결과는 어땠느냐? 서연? <laughs> 자, 그래서 친환경 상태에서의 근로자들의 scored가 동사죠? 득점했다. 더 높게. 누구보다? 비친환경적인 상황에서 일하는 근로자들보다. Number six. What can be inferred? 추론될 수 있는 것은 이 글로부터 정우? 그렇지. 밀폐된 가정은 또한 입증할 수도 있다. 해롭다고. 인간의 인지 기능에. 그래서 이 페이지 다 맞은 사람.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뭐 남녀 구분하기야? 여러분 왜 이래? 남학생들. 내 집에 가서 여러분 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어떻게 자꾸 격차를 벌리지 말자. 자, the word blank는 refers to 밑줄 짝 의미하다라는 뜻이에요. The movement of liquid air, etc. in the system. 어떤 체계에서 공기나 액체나 기타 등등의 흐름, 움직임을 의미한다. 그래서 답은 circulation이겠죠? Condensation은 압축, 농축, migration, 이주, domination, 지배. Number two, the word blank는 의미한다. Exact amount of one particular substance. Substance 아까 지상아 너 단어 시험에 있었는데 원래 알고 있어야 되는 단어거든. 왜 틀렸니? 무슨 뜻이에요? 그래서 특정한 물질 중의 한 가지 특정한 물질의 정확한 양을 뜻한다. 어떤 물질 that부터 끝까지 가로쳐서 that is found in another substance. 또 다른 물질에서 발견되는. 그게 바로 Concentration, 농도가 되겠죠. The word blank는 refers to 의미한다. 어떤 물질이나 화학 성분이나 폐기물이죠. That부터 가로열어서 끝까지 that is harmful to natural resources. 천연자원에 해로운. 그게 바로 pollutant, 오염 원인이 되겠죠. Number four, blank is the movement of air in and out of the rooms of a building. 건물 방의 안과 바깥에서의 움직임이야. 그건 당연히 ventilation, 환기가 되겠죠. 자, 문법 체크해보러 갈게요. I was very disappointed 밑줄 짝. 난 엄청 실망했어. 내가 보았을 때 that 이하를. My article, 글, 기사, 신문, 관사라는 뜻이죠? 신문에 있는 글, 기사. 내 기사가 was blank from the school newspaper. 학교 신문에서 어떻게 되었어? Omitted, 빠졌네? 생략되었을 때 너무 실망했대요. Blank cholesterol levels. 어떤 콜레스테롤 수치가 may lead to 밑줄 짝 초래할지도 몰라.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뇌졸중이죠. 높아져야 되겠네. Elevate. Number three, the blank in the talent show. 재능쇼에서의 무엇이 각각 received 받았다. 20달러의 상품권을 gift certificate. 그래서 참가자들이겠죠? Participants 다 P. It is normal. 일반적이다. 의미상의 주어 가로쳐서 for potatoes. 감자들이 to turn green. turn 밑줄 짝 변하다. 초록색으로 변하는 것은 흔하다. When they blank light. 걔네들의 빛에 노출되면 are exposed to 수동태 C. 이 페이지 다 맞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잘했어요. 진짜. 자, 그 다음 워크북 하러 갑시다. 우리에겐 문제가 있어. 지상아, 혜인아, 너희들은 알지? 그 문제가 뭔지? 제대로 된 공부를 하려면 2시간씩 두세 번은 부족한 것 같아. 옛날에 그 시스템을 부활시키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것 같은데. 이 선생님도 나랑 컨셉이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루피는 루피 나름대로 장점이 있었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었죠. 루이스는 부족한 점이 많으셨지만 나에겐 좋은 분이었어. 이분은 아직은 겪어보진 않았지만 일단 수업적으로는 잘 타이트하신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 얘기를 했더니 정말 환영하면서 자기도 전적으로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만 다시 생길지도 모르는데 일단은 <laughs> 이게 한 시간에 날려버리니까 진도를 맨날씩 못 나가. 내가 노는 것 같죠? 자, 그래서 저거 읽고 해보자. 시작.
Energy
Efficiency.
efficiency has become one of the most important factors when designing modern buildings.
오, 좋아. 해석해보니까.
에너지 효율은 현대 설계할 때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가 되었다.
그렇지. 잘했어요. 직독직해 해도 돼요. 뒤에서부터 해도 되고. 고생했어요. 그 다음 서연이 읽고 해서.
However, since the 1970s, the energy-efficient designs of buildings have led to the creation of airtight environments. 그러나 1970년대 이후로 건물의 에너지 효율 설계는 밀폐된 환경의 발생으로 이끌.
졌다. 그랬겠죠? <laughs> 자, 잘했어요. 자, 그 다음, 윤호 읽고 해보자.
As
윤호야, 너의 영어 이름은 윤호로 하는 게 어때? 윤호? 미안해요. <laughs> 뭐 자꾸 영어를 발음하는 것 같아가지고. 자, 해보세요.
a result of the creation of these buildings, the quality of the air inside
Quality, the air,
may be harmful to an individuals, health and cognitive
cognitive, functioning.
function.
처음보다 많이 좋아졌네. 해석해볼까?
건물 안에서 적은
정은이라고?
예?
적은? 정은. 적은?
아,
적은 순환의 결과로
적은 순환의 결과로서 내부 공기의
질이
질이 거인 신
may be harmful, 해로워질지도 모른다. 누구한테?
그 거인
Individuals, 개인의
개인의 신장과 건강과 인지기능.
건강과. 잘했어요. These를 해석 안 했죠? 이러한 건물들의 low는 적은이 아니고 낮은 또는 저조한 공기순환의 결과로 내부 공기의 질이 해로울 수 있다. 개인의 건강과 인지 기능에. 그 다음 석영이 읽고 해볼까?
To lower efficiency and environmental harm caused by buildings, green building rating systems have been developed.
SS.
전환적인 효율과 환경에 의해 유발된 환경적 피해를 평가하기 위해서 친환경 건물 등급제가 발전되어 왔다.
그렇지. 고생했어요. 자, 그 다음 진우 읽고 해보자. 시작.
This rating system may be based Evaluation ventilation can also be used to evaluate
Evaluate,
ventilation
ventilation,
and
해서
이 평가 시스템은
무슨 시스템? 평가 시스템은
평가 일반적으로 주로 에너지 효율을 평가하는 네, 한다.
주로 한다.
하지만 또한 여과 오염물질도 또한 평가에 포함될 수 있다.
평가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다. 그랬죠? 잘했어요. 오른쪽 넘어가서 다의
Researchers from the Harvard T.H. Chan School of Public Health recently
recently.
conducted a study to test the effects of CO2 levels on the productivity production of workers. 하버드 T.H. 찬 국립건강학교 연구자들은 최근 한 연구를 수행했다. 이산화탄소 수치의 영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근로자들의 움직임에
On 끼치는, 미치는. 잘했어요. 이 난감한 이름인 하버드 보건대학원 연구진들은 이렇게 했대요. 고생했어요. 하버드 보건대학원 연구자들. 그 다음 넘어가서 지상.
Not only did those working in green conditions consistently score higher than those working in non-green conditions, but those exposed to lower level of CO2 received test scores that were over 60% higher than the rest of the participants. 친환경적 상태에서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하는 사람들이 일관된 높이의 수치를
일하는 사람들이 일관적으로 더 높게 득점했을 뿐만 아니라 누구보다?
높게 비친환경적 상태에서 일한 사람들보다
사람들보다. 그랬을 뿐만 아니라
이산화탄소 농도가 낮은 곳에서 일하는 것도
노출된 사람들이
사람들이 점수를 받았다.
어떤 점수?
60% 이상 더 높은 그 참여자들의
의 Rest가 뭐야?
나머지.
그렇지. 아, 쟤를 때릴 수 있었는데. 내가 지금 이걸 던질까 말까. 자, 그래서 rest를 그때 어린이가 휴식이라고 해서 내가 나머지라고 했었는데 너의 숙제를 하면서 그 부분이 체크가 됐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었고, 그다음 이 not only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요? 그래서 did 다음에 score 이라서 원래는 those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 working 일하는 사람들, 어디에서? in green condition. 아, 나 대문자 썼어. 자, 친환경 상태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나 가로친 거 보이죠 여기에? 그러한 사람들이 consistently 지속적으로 scored 득점을 했을 뿐만 아니라 higher 더 높게 than 이하보다. 원래 이건데 앞에 not only의 but also be가 있기 때문에 시제 있는 동사에서 과거 시제가 앞으로 가서 동사 주어의 자리로 도치가 일어났다. 이 얘기를 지난 시간 수업 시간에 했던 거고, 해석은 이 score이 동사라는 것만 좀 더 캐치했으면 완벽했어요. 잘했습니다. Rest가 뭐라고? 여기서는? 나머지. 잘했어요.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고치기. 넘어가도 되나요? 오케이. 혜인이? 이런 거꾸로 시킬 걸. 자, 해보세요.
This evidence proves that CO2 has a detrimental effect on the functioning of the human brain. 이 증거는 인간의 뇌의 기능에 CO2가 해로운 영향을 가지고 있다고 입증한다.
미친다고? Have effect on 밑줄 짝 영향을 미치다죠. 잘했어요. 더 꼼꼼하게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다연 도전 다음 시간에. 이번에 아니면 다음 시간에.
지금
오케이. 해보자.
Furthermore,
It suggests
it suggests that the airtight
뒤에 airtight
working environments of modern buildings may
actually.
actually be very harmful to human health.
그래서 해석해보면
게다가 이것은 보여준다. 현대 건물의 밀폐된 환경에서 일하는 것은
밀폐된 작업 환경이
실제로 사람의 건강에
그렇지, 해로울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래서 airtight working environment, 현대적인 건물의 밀폐된 작업 환경이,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잘했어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혜인아 아까 너무 짧았지? 하나 더.
By reducing levels of CO2 in buildings and vehicles,
Vehicles.
Researchers believe that cognitive function would improve significantly. 건물과 탈 것의 CO2의 정도를 줄임으로써 연구자들은 믿는다.
생각한다.
생각한다. 인지 기능이 상당히 향상될 것이라고.
그렇지. 잘했어요. 고생했네요. 자, 그 다음 페이지. 커서야 여기 있구나. 자, since the 1970s, 이 앞에 however 있었죠? 아까 소연이가 했을 때 1970년대 이래로 에너지 효율은 높은 설계는, 그래서 설계는이 주어야. 그런데 여기 the energy efficient designs of buildings 하면 되겠죠? 이어졌다니까 have led to 밀폐된 환경의 발생으로 the creation을 창조인데 발생으로 한 거죠? Of airtight environments 하시면 돼요. 앞에 걸 보고 베껴오는지 아니면 이 한글에 맞춰서 주어 동사를 구분해서 서술형이 가능하게 해오는지 그건 여러분의 선택이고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서 실력의 향상이 좌우되는 거죠. As a result of the low circulation in these buildings. 이러한 건물의 저조한 순환의 결과로, 여기까지 버리면 되죠. 끊고 버리세요. 실내 공기의 질은 the quality of the air inside 까지가 주어죠. 해로울 수 있다. May be. 해로운 거 harmful 하시면 되죠. 무엇에니까는 to 쓰고 개인의 건강과 인지 기능에 an individual's health and cognitive function 이라고 아까 윤호가 해석을 했고. 그